안녕하세요. 저는 호연인데요. 지금 상황은요. 지금 보니까 방송이 초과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했는데 지금 상황은 제가 여기서 죽었고요. 여기서 보경님이 그거 누구냐? 너 누구야?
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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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대탕 보경.
어? 아니 너 누구냐고. 아니 너 이름. 구데타마 보경님이 여기고요. 여기 남겨놨고요. 제가 철갑바를 입었는데 그래서 보상으로 그리고 지금 여기에요. 그래서 여기가 마크시티예요. 자, 마을을 둘러보고 열매 상점으로 가래요. 마을 둘러봅시다. 일단 열매 상점에서 모이는 거예요. 턴대는 문 열어놔요. 오랭 열매, 피치 열매, 획득. 이장님이 씨, 다 꼼쳐 먹으려고. 열매 상점 다음으로 가세요.
어? 도끼 있어요. 철도끼 날카로움.
가지면 돼요. 자, 여기야.
마하편지? 마하편, 편지 어떻게 있나요?
마펀치? 기술 머신이에요?
그런 거.
당신 어딨어요?
어, 저요?
보여주세요.
나오세요.
버려보세요.
이거 하고요. 저 이거 하고요. 이거 얻었어요.
빨리 던져봐. 나 한번 먹어볼게.
아, 싫어요.
아니, 먹어본다고 이름 좀 읽어보게. 이건 뭐예요? 마하펀치? 이거 제가 가져도 돼요?
네, 가지세요.
뚜꾸리는 마하펀치로 얻었다. 그 도끼 좀 한번 주세요.
아, 싫어요.
그것도 한번 보게.
아, 날카로움 일이에요.
아, 여기다 상자에 한번 넣어보세요.
아, 날카로움.
아니, 한 번만 넣어.
아, 오빠가 가져가잖아.
한 번 안 가져간다고!
따라와.
여기 나 상자에 있다고 빨리 넣으라고.
어디?
여기에 나 있는데 있잖아, 스티브. 지금 방송사고 났어. 이, 이놈이 말을 겁나 안 들어. 제 동생이거든요?
됐어요.
아, 마펀치가 철도끼예요.
주세요.
상자에 넣어놨어요. 갑시다. 열매 상점으로 오세요.
네.
잠깐만요. 전화가 왔어요. 자, 어, 왔습니다. 보경님 어디 계세요? 보경님? 오세요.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. 방금 읽으셨죠? 자,
저 열매 하나도 안 모았는데. 저 진짜 열매 하나도 없어요.
아, 이거 열매 가져가면 된대요. 한 세트치만 가져가래요.
어디에요?
여기, 여기 둘 중에 하나 가져가세요. 이제 오세요. 기술망치 상점으로 오면 돼요.
어디요? 여기에서요?
아무거나 가져가세요.
아무거나요? 이게 열매예요.
네, 그거 가져가면 돼요.
치열매.
오세요. 저 따라오세요.
네.
여기입니다.
어디,
박사, 자, 여기야. 창고.
어디에 있어요?
오랜 열매 세 개.
어디 있어요?
한 개 가격. 일로 오세요. 점프 뛰고 있잖아요. 여기요! 여기라고요.
아, 네.
어! 잠깐만요. 여기 숨겨진 상자가? 피치 열매. 오이씨. 누가 나한테 오겠다. 잠깐만요. 얘 좀 죽일게요. 당신 뭐 사고 싶어요?
여기 피치열매 하나 있다.
아. 전 먼저 이것부터 쇼핑하세요. 알아서 해주고요.
네.
카운터에 시-, 기술 하나 가져, 가져가세요. 두, 전 다 살 수 있어요. 오물폭탄. 제가 살게요. 제가 둘 다 살게요. 필요 없어. 다 세 개니까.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물폭탄 가질래요? 아니면 블레이드 버드 가질래요? 네?
원래도 먹어.
여기 있습니다. 어딨어요?
저, 에?
어딨어요?
응. 음.
던져놓을게요. 블레이드 버드. 뿅! 자, 이제 체육관으로 가면 됩니다. 마크시티 체육관. 오! 또 서로 싸우는 거예요, 보경님. 어떡해요? 일로 오세요. 싸우는 거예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싸웁시다.
저 포켓몬 없는데.
그거 갸라도스 있잖아요. 제가 이,
그냥 무기는 사용하면 안 돼요?
어?
강무기.
그냥 무기 사용해도 돼요. 준비합시다. 준비.
시작합시다. 시작!
네.
시작!
어디 있어요?
저 위에요. 어, 잘못 부렸다. 아씨. 아.
내려오세요.
당신 죽여도 돼요? 네?
아, 싫어요.
책으로 죽일게요. 오씨! 오!
잠깐만요.
탄다, 탄다, 탄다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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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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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그건 수고.
다 탄다, 다 탄다.
수고하시고요.
다 탑니다. 보경이. 어떻게, 잠깐만, 잠깐만요. 지금 다 타고 있어요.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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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제부팅 바꿔야겠다.
공격하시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에요.
어디에서 타고 있죠?
자, 다시 싸봅시다. 지금 난장판이네요. 자,
어디에서 타요? 몇 칸 남았어요?
저 아직 만피예요. 당신 이제 죽었어요. 저한테 화살이 있어요. 준비.
잠깐만요.
시작할까요? 네?
아, 네.
시작. 나오세요! 피 몇 칸이에요?
다섯 칸, 네 칸, 세 칸, 다, 네, 두 칸, 한 칸, 한 칸 반. 죽었어요.
안 죽었어요.
네. 네, 안 죽. 아, 거기 위에서 공격하지 마, 이놈아.
구석이 난 구석.
못 뿌렸지? 그럼 엄청 느린 거?
앙, 십오 퍼센트. 아! 어떻게 이럴 수가! 잠깐만, 제 거 템 먹지 마요.
네, 안 먹어요.
다시 갈게요.
전 죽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겼죠, 이번 판은?
어, 짜! 와, 진짜 봐주지 말고, 와, 이, 왜 이렇게 잘해요? 네? 정체가 뭐예요?
저 갸라도스 이빨 있고요. 블레이버드 두 개예요.
블레이버드가 두 개예요?
네, 하나 샀어요.
원래 하나 있었어요?
네. <laughs>
쩌네요. 자, 이, 제가 졌어요. 갑시다. 와, 내가 이 갑바까지 입었는데. 어디로 가면 되지?
이쪽으로 가자, 위로.
아, 위는 아니에요. 갑시다.
여기다!
어디요? 어디에요? 거기가 어디예요? 어, 거기에요?
아니요. <laughs> 왜요? 어, 여기 물이 있는데 물로 내려가 볼까요?
몇 칸?
여기, 여기로 제가 내려가 볼게요. 여기가 길일 수도 있어서.
죽어요. 기다려요, 기다려요.
템 다 버려. 아, 하지 마세요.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?
없어요. 길 없어요. 당신 죽을 뻔했어요.
왜요? 어떻게 알았어요?
요, 펐어요, 용암을. 어디로 가지?
다 퍼봐요.
서로 싸우고 이제 어디 끝인가요? 그럼 이번 판은 보경이가 이긴 걸로 확정! 와!
아, 구독하면 죽이는 거요?
삼 판 이 선승 할까요?
아니요.
뒤질 것 같아요. 아, 한 판 더 합시다. 너무 허무해요.
그건 싫어요.
아, 제발요. 저 배터리도 없단 말이에요.
음.
제발요.
롤링스카이에서 다시 만나요.
아니에요. 준비!
어딨어요?
저 체육관이요. 마을에서 싸울래요?
아니야!
준비! 시작!
응, 안 할 거야!
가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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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끔. 거기 있을 거예요?
안 할 거예요.
나오세요.
안 할 거예요.
알았어, 그냥 나오기만 하세요.
아, 왜 불태워요?
당신은 이제 죽은 목숨. 당신은 이제 죽은 목숨. 당신은 이제 죽은 목숨.
하지 말라고. 저 나갈 거예요.
에? 아, 들어오세요, 제발요. 제발요. 사랑해요. 누님. 누님. 제발요. 제발요. 아, 제발요. 저 안에 들어와 있어요. 빨리 들어와 주세요. 당신은 이제 죽은 목숨. 이겼다! 자, 다음번에 어떤 영상으로 만날까요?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!